도윤 오빠랑 나랑 예림 언니 셋이 걸어가게 되면 내가 약간 좀 옆으로 걷거나 어.
빠지게 돼.
내가 예림 언니 눈치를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.
너가 약간 좀 호감 있는 거를 어느 정도 눈치는 챈 것 같아?
한국 영화하는 친구가 있는데
나 뭔가 방해꾼 같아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내가 보기에는 걔가 그 오빠를 좋아하는 것 같, 관심 있는 것 같더라고.
너한테 적극적으로 해주는 그분한테?
음.
체하지 않았을까?
세영이는 그냥 너무 편했고 처음부터.
그
예림이는 그냥 내가 궁금한 게 좀 많았어.
내 생활에서 나를 잊었지. 모든 게 그렇게 다 버리고 또 나를 잊었지. 잃어버린 너를 정리하려 가끔 나 거리에 서서 너와 비슷한 뒷모습에 힘에 눈치를 어느 정도 보고 있는 것 같아, 그 둘 사이를.
나 내려가서 쉬고 있을게. 네, 오빠는? 그냥 혼자 계속 내가 자꾸 남자인 줄 아나 본데.
너는 되게 편해.
남아있나 봐.
그냥 되게 편해. 커피 나가서 먹을래? 괜찮아 너?
어, 나 좋지, 나야.
아직도 난
가자. 약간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순간 모든 게 너였지.
나도 되게 본의 아니게 나도
도현이 형은 확실히 조금 천천히 약간 다가가는 걸 조금 더 선호할 것 같아.
음.
사실 되게 미안했었어.
난 차라리 몰랐을 때가 <laughs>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.
어떤 표정을 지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잃어버린 너를 정리하려.